저녁 어지간하면 안 먹으려고 그러는데 오늘은 배고파서 해장국 한 그릇 먹고 가려고요. 밥이 맛있는지 쌀이 좋은 쌀이래. 메뉴판이 책자네. 갈비찜, 갈비탕, 뼈해장국 만 원이네. 뼈해장국 먹고 잘라 먹게 나오네. 수저가 옛날에 어르신들이 쓰던 노수저 색깔이네. 서리태 차를 줘서 좋네. 아, 참 맛있다. 음, 음, 진짜 크다. 잠깐만. 이거, 그, 내가 등뼈 두 개가 있어. 고추도 엄청 많이 들었어. 살이 진짜 많아. 잘 찾아왔다. 이렇게 큰 뼈는 처음 보는데? 다른 뼈해장국보다 담백한 맛이. 양이 엄청 많아. 밥 한 그릇 더 먹고 싶은데 자기 전에 참는 거야. 우거지는 진짜 먹어도 먹어도 끝나더라. 우거지 좋아하는데 우거지에만 밥 두 공기 먹겠다. 만 원에 이 정도 양이면 싼 거야. 너무 잘 먹었다. 아우, 이제 가서 푹 자면 되겠다. 이 동네 이렇게 왜 싼 맛집이 많아. 차박을 하도 해서 차에 오는 게 집에 오는 것 같아. 열 시 이제 씻고 자야겠어요. 아이고. 새벽 여섯 시. 오늘 여섯 시 탁송해야 될 차가 있어가지고 그 차 뒤에서 차박했어요. 이십만 뛴 코나 타고 인천으로 갑니다.
모두가 잠든 새벽, 황금빛 물든 세상을 가르며 난 너에게로 달려가. 다리는 세월에 삐걱대지만 널 만난 그 그때처럼 심장은 미친 듯 뛰고 있네. 눈부신 햇살 뒤에 날 기다리는 너, 다가와 미소로 내 문을 열겠지. 아침이 오면 우리 사랑도 다시 타오르겠지.